반갑다 사플. 나 자신에게 하는 인사말.
어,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뭐야 이거 수조. 아, 이게 네가 말한 그거였어. 아무튼
내가 들어간다 했다. 어.
이게 뭔지 아시는 분들이 있는데 모르는 사람들도 많을 거예요. 이게 뭐지?
당연히 모르겠죠.
왜냐면 저도 모르거든요. 이건 알피지인데 세계수의 숲이라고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알피지고요.
Yes.
이게 그때 마지막 알피지 개발일지가 한 십사로 낚시터 만들고 끝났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아무튼 그랬었던 것 같은데
음, 음.
벌써 이렇게 많이 생겼는데, 예, 많이 생, 뭐가 생겼네요.
많이 맞나? 아무튼
그래서 이게 갑자기 이게, 이게 왜 나오냐?
이게 이거라니.
이게 왜 나오냐면 다시 이게 무-, 문제가 있었습니다.
네.
이제 정말, 정말 이게 서버가 하나 통째로 날아갈 뻔했던 문제가 있어, 좀 큰 문제가 있었는데
블링블럭 십이
몇, 며칠이냐? 한 삼 일? 사 일?
한 삼, 사 일 정도?
한 삼, 사 일 정도 그 시간에 걸쳐가지고 아무, 이게 복구를 다시 했어요. 복구하는 과정에서 이것도 리모델링 싹 했습니다. 몬스터 던전을.
알았어요.
자, 그래서 이게 복구되는데 뭐, 뭐 어쩌라고. 그래서 다시 개발을 시작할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알피지를 하러 오는 사람들이 이 주변, 이, 이렇게 딱 집을 짓게 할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튜토리얼 시작 부분, 이거를 제가 영상에서 따로 다룬 적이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서-, 설명 안 하겠습니다.
저기,
상점, 구매 상점에는 지금은 이렇게밖에 없지만 더 추가될 수도 있는 거고 상점이 좀 더 넓어질 수도 있는 거고 아이템도 몇 개 추가할 예정입니다.
yes. 또, 또 넣어버릴 수 있다고요?
그리고 낚시터, 이거는 제가 틀만 대충 잡아놨는데 어느 순간 리모델링이 돼 있더라고요. 딱히 원하지도 않는데 갑자기 리모델링이 돼 이렇게 깜짝 놀래가지고. 근데 더 이뻐진 것 같아서 정말 다행이네요. shader 때문인가? 아무튼 뭐
그 다음에 이제 그거 추가될 시스템 몇 개 있죠?
정도 추가될 시스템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보스전이 하나 더 생길 예정입니다. 엄청 강력한 보스예요. 그래서 파티로 해서 잡을까 생각도 하고 있고, 원소적 보스도 추가할 예정입니다. 원소적 보스라 하면 불을 쓰는 놈, 얼음을 쓰는 놈, 뭐 바람을 써서 밀쳐내는 놈,
가능해요?
아, 할 수 있죠.
어, 다행이네요.
뭐 그런 식의 보스들이 또 생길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 정도, 그런 정도는 뭐 주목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다시 알피지 개발자로 활동을 할 예정입니다.
네.
네네.
네네.
네.
네. 우리들의 영웅.
저염소.
<laughs>